지난 25일과 26일 양일간 치러진 10월 화성갑 보궐선거의 사전투표. 투표장을 찾은 시민들은 정성껏 한 표를 행사합니다. 오는 10월 30일 치러질 10월 재보궐선거를 이틀 앞두고 화성갑 후보로 출마한 후보들은 막바지 선거 유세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번 화성갑 보궐선거의 후보는 총 3명. 기호 1번으로 출마한 서청원 새누리당 후보는 한나라당 대표 최고위원을 거쳐 현재 새누리당 상임고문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서청원 후보는 전철 수원, 봉담, 향남, 신분당선 연장 추진, 지역인재 키우는 명문고 집중 육성과 같은 지역발전 정책을 내세웠습니다. 특히 신분당선 연장을 최대 공약으로 내세우며 정부와 협의를 이끌어내는 데 자신을 보이고 있습니다. 기호 2번으로 출마한 오일용 후보는 사전투표부터 유권자들의 지지율을 끌어올리겠다는 각오입니다. 특히 오랜 시간 화성에 대한 애정을 가진 지역 일꾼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일용 후보 역시 수도권 서남부 지역을 핵심 교통 거점 도시로 육성하고 봉담 향남 지역을 혁신교육지구로 지정하는 등 화성 시민과 눈높이에서 정치를 하겠다는 포부입니다. 기호 3번으로 출마한 통합진보당 홍성규 후보는 화성시에 대해 누구보다 잘하는 후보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홍성규 후보는 노동기본권 보장, 간척지를 농민에게, 쌀 목표 가격 23만 원 실현 등 농어민 정책을 주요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화성 출신의 정치인으로서 민주주의를 바로 세우는 정치를 하겠다는 포부를 밝히며 표심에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제 화성시는 이틀 뒤인 30일 최종 당선자를 뽑기 위한 본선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화성시에는 63곳의 투표소가 설치되며 투표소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에 내 투표소 찾기 서비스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당일 투표 시간은 오전 6시부터 오후 8시까지입니다. TBS 김지희입니다.